안녕하세요. 토마토캔디입니다. 오늘은 핸드퀼트에서 사용하는 바늘과 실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주관적 의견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하세요. 바늘부터 설명드려 볼게요. 바늘은 퀼팅용, 그 다음에 아플리케용, 패치워크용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. 자, 퀼팅 바늘은 경도가 좋아서 퀼팅이나 일반 스티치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뒤에 숫자는 호수를 말하는데 호수가 높아질수록 바늘 길이가 짧아지고요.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8호부터 시작해서 나에게 맞는 호수 찾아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8호, 그 다음에 12호. 8호 바늘은 3cm 정도 되고요. 12호 바늘은 2.5cm 정도 됩니다. 이렇게 했을 때 경도가 높아서 휨이 거의 없어요. 자, 그 다음은 아플리케 바늘입니다. 아플리케 바늘은 퀼팅 바늘 같은 호수 기준 했을 때 퀼팅 바늘보다 조금 더 얇고 깁니다. 퀼팅 바늘이고요. 아플리케용 바늘입니다. 차이 느껴지시죠? 자, 아플리케용 바늘은 끝이 더 뾰족하고 탄력이 있어서 곡선 부분 제작하실 때 완성도 높게 제작하실 수 있어요. 자, 세 번째 패치워크용 바늘인데요. 패치워크용 바늘도 끝이 뾰족하고 한 번에 3땀에서 4땀 정도 바느질 하실 수가 있어서 많은 양 패치워크 하시거나 큰 원단 패치워크 하실 때 빠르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. 바늘이 이렇게 용도별로 있기는 하지만 퀼트를 취미로 하시는 경우에 모두 구매하시는 것보다 퀼팅용 바늘 먼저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고 필요에 따라서 추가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려요. 실 설명드려 볼게요. 실은 퀼팅용 실과 아플리케용 실 크게 두 개로 구분할 수가 있고요. 퀼팅용 실은 폴리에스테르 재질로 힘이 있고 잘 끊어지지 않아서 퀼팅이나 패치워크 할 때 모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실 색상이 매우 다양하지만 처음 시작하시는 거라면 기본 색상만 먼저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자, 이번엔 아플리케용 실입니다. 아플리케용 실도 폴리에스테르 재질이지만 퀼팅 실보다 부드러워서 곡선 부분 바느질 하셨을 때 곡선 부분을 그대로 살려줄 수 있습니다. 꼭 필요하겠죠? 자, 두 개 비교해 볼게요.
오늘은 바늘과 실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. 모든 제품은 브랜드 상관없이 구매하시기 쉬운 제품 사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영상에 대한 내용은 블로그에 요약해 두었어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건강하게 돌아오는 그날까지 기다려주세요.